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처님께서 보여주신 무량수의 아름다운 세계는 단지 먼 미래의 약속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마음속에서도 열릴 수 있는 깨달음의 자리입니다. 정토 삼부경의 가르침을 따라 괴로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탐욕과 분노를 내려놓으며 염불과 바른 행으로 극락의 문을 향해 나아갑시다. 오늘 이 시간이 부처님의 참뜻과 진리를 다시 새기고 우리 마음속 정토를 꽃피우는 귀한 인연이 되기를 서원합니다. 자, 그럼 부처님은 무량수의 아름다운 세계를 보여주십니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부처님은 무량수의 아름다운 세계를 보여주십니다. 옛날 마가다국에 빔비사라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부처님과 인연을 맺고 불법을 깊이 믿는 신심 깊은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만년에 큰 불행이 닥쳤습니다. 아들 아자타샤투가 권력을 탐하여 형제들을 죽이고 심지어 아버지마저 감옥에 가두어 굶겨 죽이려 한 것입니다. 왕비는 남편의 고통과 자식의 배반으로 밤낮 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처님이 그 소식을 듣고 왕비를 찾아가셨습니다. 왕비는 울며 말했습니다. 세상에 저희보다 더 불행한 이가 있을까요? 권세와 부귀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제 마음은 끝없는 어둠 속에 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왕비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왕비여, 지금의 고통은 찰나와 같습니다. 나는 그대에게 끝없는 생명과 빛의 세계를 보여주리라. 그곳은 괴로움이 없고 음악과 향기, 연꽃이 가득한 곳이다. 그대의 마음이 그곳을 향해 머문다면 죽음조차 두려움이 되지 않으리. 그 말씀과 함께 부처님은 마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무량수의 세계, 곧 아미타불이 머무는 극락을 관하게 하셨습니다. 왕비의 눈물은 조금씩 멈추고 가슴 깊은 곳에서 잔잔한 기쁨이 피어올랐습니다. 그날 이후 왕비는 염불을 닦으며 다시 삶의 힘을 얻었고 무량수 세계에 대한 확신을 품고 평온히 생을 마쳤습니다.
이 일화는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부처님이 보여주신 무량수의 아름다운 세계는 먼 곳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마음을 바르게 하면 지금 이 자리에서 피어나는 세계라는 것을. 정토삼부경과 부처님의 참뜻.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한 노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두루 걸으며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했지만 세상 사람들의 마음은 여전히 욕심과 분노에 휘둘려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물었습니다. 스님, 사람들은 왜 그렇게 극락세계를 말합니까? 현실도 힘든데 저 먼 곳의 이야기가 무슨 소용이 있나요? 노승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대가 말하는 극락은 먼 하늘 너머에만 있는 것이 아니네. 정토삼부경, 무량수경, 아미타경, 관무량수경, 이 가르치는 바는 마음속에 극락을 여는 법이지. 그리고 노승은 하나씩 설명했습니다. 무량수경은 끝없는 생명과 지혜를 지닌 아미타불의 서원과 모든 중생을 구제하려는 자비를 전합니다. 아미타경은 극락세계의 장엄함을 보여주어 우리 마음에 그 세계를 그리게 합니다. 관무량수경은 괴로움 속에서도 극락을 관할 수 있는 길, 즉 마음의 눈으로 부처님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정토 사상과 신앙의 핵심은 단순히 죽어서 좋은 곳에 가자는 것이 아니네. 살아있는 동안 마음속 탐욕과 분노, 어리석음을 씻어내고 끊임없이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며 서원을 세우는 것이라네. 그렇게 하면 이 세상이 곧 극락이 되지. 젊은이는 그 말을 듣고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먼 곳을 향하던 시선이 천천히 자기 가슴 속으로 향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극락은 언젠가 가야 할 곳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마음에서 피워낼 곳이라는 것을. 극락은 먼 곳에 있지 않다. 깨끗한 마음이 피어나는 그 자리가 곧 극락이다. 부처님의 서원은 무량수와 같다. 끝없는 생명과 자비로 중생을 품으신다. 염불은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의 부처를 깨우는 일이다. 무량수의 세계는 죽음 뒤에만 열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도 열릴 수 있다.
정토를 믿는 이는 세상 속에서도 평온을 잃지 않는다. 아미타불을 부르는 마음은 탐욕과 분노를 씻는 향수와 같다. 관하는 눈은 멀리 보지 않는다. 가장 가까운 마음속 빛을 바라본다. 진정한 왕생은 몸이 옮겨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바뀌는 것이다. 부처님의 빛은 눈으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행과 마음으로 느껴진다. 정토 삼부경은 미래를 약속하는 책이 아니라 현재를 변화시키는 길이다. 극락의 길은 구름 위가 아니라 발밑의 선한 행위 속에 있다. 무량수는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한순간도 허투루 살지 않는 것이다. 관무량수는 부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 마음을 닮아가는 것이다. 염불의 소리는 세상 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위한 것이다. 정토는 떠나는 곳이 아니라 돌아가는 본래의 고향이다. 관무량수경의 탄생과 무량수 세계의 가르침. 마가다국의 빔비사라 왕은 젊은 시절 출가 전에 태자였던 부처님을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왕은 말했습니다. 태자께서 도를 이루신다면 제일 먼저 저에게 그 가르침을 전해주십시오. 부처님은 그 약속을 마음속에 새기셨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신 후 왕사성으로 가셔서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빔비사라 왕은 큰 기쁨으로 법을 듣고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만년에 왕에게 큰 불행이 닥쳤습니다. 아들 아자타샤투가 권력을 탐하여 형제들을 죽이고 아버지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왕은 굶주림과 병으로 시름시름 죽어갔고 왕비는 남편을 살릴 힘도 마음을 달랠 길도 없었습니다. 왕비는 부처님을 찾아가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세상에 저희보다 더 불행한 사람이 있을까요? 부귀와 권세를 가졌으나 제 가슴에는 어둠만 가득합니다. 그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왕비여, 지금 그대가 보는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구나. 그러나 눈을 들어 바라보면 그 너머에 괴로움 없는 세계가 있다. 나는 그대에게 그 세계를 보여주리라. 그 순간 부처님은 왕비가 마음의 눈으로 무량수 세계를 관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곳에는 맑고 시원한 시냇물이 흐르고 바람에 스치는 나뭇잎 소리는 세상에서 들어본 적 없는 음악이었으며 온 하늘은 부드러운 빛과 향기로 가득했습니다.
그 한가운데 아미타불께서 미소 지으며 맞이하고 계셨습니다. 왕비의 눈에서 눈물이 멎었습니다. 그 눈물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가슴속 깊이 스며드는 위로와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왕비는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염불을 닦으며 무량수 세계에 대한 믿음과 평온한 마음으로 여생을 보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부처님이 보여주신 무량수 세계는 죽어서 가는 곳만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고통 속에서도 마음을 돌리면 피어나는 곳이라는 것을, 고통 속에서도 눈을 들어 바라보면 그 너머에 무량수의 세계가 있다. 절망을 끊는 힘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마음을 바꾸는 데 있다. 참된 위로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희망의 세계를 보여주는 것이다. 눈으로 보는 세상은 괴로움일지라도 마음으로 보는 세상은 극락이 될 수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죽은 자를 위한 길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를 위한 빛이다. 왕생은 먼 여정이 아니라 마음이 열리는 찰나에 시작된다. 마음의 눈이 열리면 세상은 음악과 향기로 가득하다. 극락을 믿는 순간 슬픔은 기쁨으로 변한다. 참된 자비는 고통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 길을 보게 하는 것이다. 부처님의 세계는 하늘 너머가 아니라 마음속에 숨어 있다. 무량수의 빛은 한 사람의 가슴을 비추면 그 빛이 세상 끝까지 번진다. 지금의 한숨이 내일의 극락을 여는 문이 될 수 있다. 눈물 속에서 미소를 찾게 하는 힘, 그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무량수 세계를 본 자는 세상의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고통을 딛고 피어난 믿음은 극락의 연꽃과 같다. 극락세계의 아름다움과 왕생의 길. 옛날 한 마을에 병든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고단하게 살아왔고 이제는 몸도 마음도 지쳐 있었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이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노인은 힘없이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살아갈 힘이 없습니다. 죽음이 두렵고 그 이후가 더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두려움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내가 한 세계를 보여주리라. 그곳은 괴로움이 없고 기쁨과 평온이 가득한 곳이다. 부처님 말씀에 따라 노인은 마음의 눈을 열었습니다.
먼 길이 눈앞에 펼쳐졌는데 그 길은 맑고 빛나는 돌로 깔려 있었고 양옆에는 황금빛 가로수가 늘어서 있었습니다. 나뭇잎이 바람에 스칠 때마다 세상에서 들어본 적 없는 아름다운 음악이 울려 퍼졌습니다. 길 끝에는 서늘한 시냇물이 흐르고 있었는데 발을 담그자 향기로운 기운이 온몸을 감싸며 피로가 사라졌습니다. 시냇물을 건너자 찬란한 문이 나타났고 그 문 너머로 눈부신 후광 속에 아미타불께서 미소로 맞이하셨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이 바로 극락세계다. 구품 연지 속에는 형형색색의 연꽃이 피어 있고 그 위에 왕생한 이들이 앉아있다. 그대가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며 마음을 맑히면 이곳에 반드시 이를 것이다. 노인은 눈을 감고 나무아미타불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마음속 두려움은 사라지고 오직 평온과 기쁨만이 남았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남은 생을 염불 속에서 보냈고 마지막 숨을 거둘 때 극락세계로 향하는 길이 환히 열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극락은 단지 아름다운 장소가 아니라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는 믿음과 서원 속에서 누구나 향할 수 있는 깨달음의 자리라는 것을. 극락의 길은 발로 걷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여는 것이다. 염불 한 소리는 극락의 문을 두드리는 종소리다. 향기로운 물은 먼 곳에 있지 않다. 깨끗한 마음에서 흐른다. 후광은 부처님의 빛이 아니라 믿음이 비추는 빛이다. 구품 연지는 서원의 깊이에 따라 피어나는 연꽃이다. 극락세계의 음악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맑아질 때 들린다. 시냇물을 건너는 발걸음은 집착을 버리는 발걸음이다. 극락의 문은 열쇠로 여는 것이 아니라 염불로 연다. 아미타불을 부르는 이는 이미 극락의 길 위에 서 있다. 길이 빛나는 것은 돌 때문이 아니라 마음이 빛나기 때문이다. 연꽃은 흙에서 자라지만 더 이상 흙에 물들지 않는다. 극락세계의 향기는 서원과 자비에서 피어난다. 부처님의 미소는 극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 속에도 있다. 구품 연지의 물결은 염불의 진심을 따라 출렁인다. 왕생의 확신은 죽음을 두려움이 아닌 귀향으로 바꾼다.
부처님은 무량수의 아름다운 세계를 보여주십니다. 옛날 깊은 산속에서 평생 수행한 한 스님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님, 사람들은 왜 그렇게 극락세계를 그리워합니까? 죽어서만 가는 곳이라면 지금 사는 세상과 무슨 관계가 있나요? 스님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극락은 죽은 뒤에만 찾는 곳이 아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무량수의 세계는 깨끗한 마음과 바른 행 속에서 이미 시작되는 곳이다. 그는 제자의 손을 잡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관무량수경은 고통 속에 있는 이에게 희망을 보여주었고, 아미타경은 그 세계의 아름다움을 그려주었으며, 무량수경은 그곳에 이르는 부처님의 서원을 전해주었다. 세 경전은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모두 우리 마음속에 극락을 피우게 하는 길이었지. 제자는 그 말을 듣고 깨달았습니다. 극락세계의 빛나는 길과 향기, 음악, 연꽃 연못은 모두 마음속의 씨앗처럼 존재하며 염불과 선한 행으로 그 씨앗이 꽃을 피운다는 것을. 그날 이후 제자는 매일 나무아미타불을 외우며 살아갔습니다. 세상은 변하지 않았지만 그의 마음은 날마다 맑아지고 평온해졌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나는 날, 제자들은 그의 얼굴에서 부드러운 미소와 빛을 보았습니다. 마치 이미 극락세계에 들어선 사람처럼. 이렇게 부처님이 보여주신 무량수의 아름다운 세계는 결코 먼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과 염불, 그리고 자비로운 마음 속에서 우리는 이미 극락으로 향하는 길 위에 있습니다. 부처님은 무량수의 아름다운 세계를 보여주십니다. 고통의 바다를 건너는 왕비의 눈물, 세속의 권세도 막지 못한 운명의 파도 앞에 그 마음은 바람에 꺾인 갈대처럼 떨고 있었네. 그때 부처님, 피눈물 같은 자비로 말씀하시니, 보아라, 눈앞의 어둠만이 전부가 아니니 너의 시선 너머에 무량수의 빛이 있도다. 황금 길 위, 은빛 바람 스치는 가로수, 잎사귀마다 천상의 음악이 흐르고 차가운 시냇물은 향기로 마음을 씻네. 문이 열리면 후광 속에 아미타 부처님, 연꽃 가득한 구품연지에 우리를 맞이하시고 그곳에선 세상 모든 슬픔이 이름조차 잊혀지리.
부처님은 보여주셨네. 끝없는 생명의 빛 속에 피어나는 아름다움과 안온함의 세계를. 그 길은 멀리 있는 듯 하나 염불의 소리 속에 이미 우리 곁에 있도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